자, 구역 모임으로 흩어지기 전에 우리 말씀 한 구절 보고 흩어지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마태복음 18장입니다. 19절, 20절 두 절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예, 오후에 이렇게 또 같이 찬양하고 또 우리 구역 모임으로 모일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주일 오전에 예배 드렸다고 그래서 주일 오후에 모이는 것을 가벼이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온전히 원하시는 신앙생활은 십자가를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우리의 구원을 말해주는 거지만 또 거기 안에 어떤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미도 담겨져 있다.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이 나무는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수평으로 옆으로 놓인 거는 누구와 누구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다? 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특별히 믿음의 형제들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 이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열심히 잘 섬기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면 신앙생활을 100점짜리로 잘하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누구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웃을 향한, 내 옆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발의 신앙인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생활의 온전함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같이 가야 되는 거지, 이 하나만 가면 절름발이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시대가 워낙 이게 바쁘게 돌아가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이제 우리 성도들은 직장에 다니는 분들이 많아서 주중에 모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주일이라도 우리가 구역 모임을 하고 성도의 교제를 하자. 그래서 주일 오후 시간을 구역 모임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하는 것뿐만 아니고 또 그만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우리 믿음의 형제들과의 관계요. 더 나아가서는 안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리고 여러분 주일 아침에 듣는 말씀만 가지고는 부족해요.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부족합니다. 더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정말 말씀에 따라가 살려고 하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무슨 훈련? 제자 훈련. 그래서 지금 이제 8구역에는 오후 시간에 제가 가서 제자 훈련을 이제 시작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절대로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신앙에서 마치 끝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성장하고 예수님 닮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그런 신앙으로 성숙해 가는 것을 여러분 목표로 삼으시고, 내가 아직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지 못했다 그러면 늘 겸손한 자세로 배우려고 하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그렇게 노력하고 애쓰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나는 알 만큼 안다, 다닐 만큼 다녔다, 영적인 교만에 빠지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구역 모임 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오늘 여러분 구역 모임 가운데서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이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우리 모임 중에 주님이 계신다. 아, 오늘도 많이 안 모였네. 그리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세 사람이면 하늘문을 열기에 충분한 숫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사람들 보지 마시고 주님 말씀 붙잡고, 오늘 우리가 별로 많이 안 모였지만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충분하다 믿으시고 여러분 담대하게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